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일 밤 열한 시 반입니다. 오늘도 또 하루가 마쳤습니다. 음, 에스케이케미칼은 시간의 상한가를 갔네요. 아, 그 다음에 일단 하나씩 좀 살펴보면 엘오티베큠이라는 종목부터 다시 한번 현재 위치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. 일단 엘오티베큠이 조금 투신이 조금 나가긴 했지만 뭐 큰 물량이 빠져나가지는 않았고, 음, 좀 주봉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주봉을 보면 지금 한번 기준봉을 세워놓고 지금 옆으로 지금 삼 주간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거든요. 횡보. 그래서 제 생각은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 시장만 폭락을 하지 않는다면, 단서가 뭐라고요? 시장이 폭락만 안 하면 좀 이만 원을 향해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간다라는 게 아니라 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음, 또 매수해가지고 또 저처럼 고통을 당하지 마시고, 음, 단기적으로는 다시 한번 지금 어떤 상태예요? 오일선 이탈, 이탈, 회복, 다시 이탈을 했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단기적으로는 좀 이렇게 좀 꺾였지만 내일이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내일, 내일 한 만 오천사백 원 정도를 좀 강력하게 좀 뚫어줘야 이게 좀 큰 고통을 주지 않고 좀 위로 좀 솟구쳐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요, 요 횡보된 구간을 아, 빵 뚫어줄 수 있는 좀 수급이 좀 들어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기대하고 있고, 그래서 제가 마이너스인데도 지금 엘오티비 한 오 퍼센트 마이너스 났잖아요. 그죠? 좀 기다리고 있고, 아, 다행히 마이크로프랜드가 올라와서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여기는 빠져나가는 것 같고, 얘는 차트를 계속 잘 봐줘야 되는데, 최대 거래의 종가가 사천구백삼십 원 그 위에 있고, 지금 고가가 육천육백칠십 원이에요. 그러니까 이, 이놈은 육천육백칠십 원, 넉넉 잡아 육천칠백 원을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얘는 육천칠백 원을 넘어서면 진짜 이 에스케이케미칼처럼 갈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육천칠백 원이 돌파하기까지 좀 저는 좀 잘 견뎌보려고 하고, 오늘 예쁜 양봉이 하나 딱 떴는데 내일장에 어디를 좀 뚫어주기를 보시면은 아, 이제 추세 돌파하는 거거든요. 내일 한 만약에 한 이, 삼 퍼센트만 갭상승을 하게 되면 내일이 이제 디데이로 한 칠천 원, 한 칠천오백, 육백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, 간다라는 게 아니라 갈 수도 있는 그런 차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좀 이게 마이너스가 이게 거의 뭐 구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가 났었는데 오늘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많이 줄어들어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고, 음, 하여튼 일봉상 어디가 안 깨지기를 바랬었는데, 여기 이십일선을 안 깨지길 바랬었는데 딱 딛고 일어서더라고요. 근데 이 차트가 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는데, 뭐 제가 에스케이케미칼에서 이런 걸 봤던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이 급등하기 전을 보세요. 이렇게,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. 물론 저는 도중에 털렸지만. 그래서 이 마이크로프랜드도 그냥 꾸역꾸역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제가 이 마이크로프랜드를 언제, 어, 어제 영상인가 뭐라고 언급을 해드렸었어요. 이 프로텍이라는 또 다른 상장 회사가 육천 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더 떨어지면 저는 더 매수할 거다라고 했는데, 어제 저가가 오천구백육십 원이었어요. 육천 원. 그래서 사실은 오늘 이 꼬리에 사실 물을 더 탔어야 되는데 물을 못 타고, 어, 제가 이게 어떠냐면은 음. 지금 여기 매수한 상태잖아요. 렉이 걸리네요. 어, 요 상태 여기 지금 매수를 해놨잖아요, 제가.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뛰어넘는, 여기를 내일은 바라기를 이 고가 칠천이백오십 원을 강력하게 뚫어가지고 강력하게 뚫어가지고 여기 한 칠천육십, 칠백 원까지 확 올라서기를, 뭐 바라기는 상한가를 가기를 원하지만 상한가는 어떻다? 아, 제가 매도를 해야 상한가를 간다. 그런 또 영상에 남겨드렸잖아요. 그런 생각이 드는, 어, 것이고, 아, 한국경제 오늘 육천백육십 원까지 갈 때 참 매도를 하고 싶었는데 꼭 참았습니다. 내일 또 하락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여기 최근에 일봉상 최대거래 종, 최대거래 종가가 오천칠백칠십 원이고 고가가 육천사십 원이에요. 야, 이걸 넘어섰어요. 육천사십 원을 오늘 종가상 넘었습니다. 그러면 내일 어떻게 돼야 돼요? 아, 진짜 내일은 <laughs> 진짜 내일은 가야 된다. 뭐 갈지 안 갈지는 제가 뭐 알 길은 없으만, 없으나 이 차트만 보면, 그러니까 제 생각이에요. 제 생각. 내일은 하여튼 무조건 갈 자리다. 근데 갈 자리에 못 가면은 뭐 수익을 아주 수익이 아주 조금 나 있지만 매도를 하거나 또 이렇게 대응을 해야겠죠. 제, 저는 지금 이 순간은 내일이 상한가 자리다라고 <laughs> 생각은 하지만 또 돌발 악재가 떠서 이렇게 최악으로 막 하, 하한가로 내리꽂을 수도 있는 게 주식이잖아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양방향으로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는데, 근데 이렇게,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걸 보니까 좀 새로운 수급이잖아요. 그런 걸 보니까 내일이 디데이가 아닌가라는 희망 회로를 돌려, 돌려봅니다. 그다음 에이팩트가 오늘장에 또 망가지려나 했는데 다행히, 다행히 진짜 다행히 기준봉을 세워놓고 거래량 없이 지금 이틀을 쉬었어요. 지금 오일선이 칠천이백오 원인데 아직 그 위에 있고 예쁘게 조정을 준 걸 보니까 얘도 내일장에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.
좀 다 탈출해서 현금화를 하고 싶네요. 파인테크닉스도 뭐 큰 뭐 수급이 빠져나가는 것보다는 얘도 일봉상 내일장이 내일이 <laughs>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 내일이 디데이네요. 그죠? 일, 이, 삼, 사, 오 내일장에 여기 최대 거래 종가가 오천백육십 원이고 고가가 오천오백 원이니까 이게 만약에 내일 오천오백 원을 넘어선다 그러면 손가락을 딱, 딱 잡아놓고 매도 버튼을 안 누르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얼마요? 오천오백 원을 넘냐 안 넘냐를 좀 잘 관찰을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와이엠티도 아주 소량 들어가 있지만 어, 여기 월봉상 최대 거래 고가가 삼만 육천칠백오십 원인데 지금 그 위에 있고, 이런 차트는 거의 지금 에스케이케미칼과 좀 비슷한 차트죠. 그래서 제가 와이엠티는, 와이엠티는 한 사, 사십, 한 오십만 원 정도밖에 없어요. 그래서 좀 더 사고 싶기는 한데 지금 일단은 다른 거 현금화를 해놓고 좀 한숨 돌리고, 또 와이엠티를 혹시 수익 못 내면 또 다른 걸로 내면 되잖아요. 그죠? 너무 집착하지 않고 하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와이아이케이를 좀 마지막으로 좀 보면 오늘장이 진짜 꺾, 꺾여버리는 줄 알았어요. 여기 막 장중에는 여기가 기관의 매도세가 더 컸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에스케이케미칼에 한 십삼, 사만 원대에 요런 현상을 봤었거든요. 그래서 아, 너 나 털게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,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놓고 돈질을 해놓고 망가뜨린다고 이렇게 혼자 성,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오일선이 사천육백사십일 원이에요. 딱 그 위에 한번 세워주고 거래량 없이 이틀을 쉬어줬으니 내일 아니면은 목요일에 아주 큰 상승이 나와서 제가 아마 수익을 내고 뭐 나오거나 홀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얼마를 잘 봐야 돼요? 얘는 여기 최근에 최대거래 종가가 사천팔백칠십오 원이고 고가가 사천구백사십오 원이니까 넉넉 잡아서 내일 오천 원을 뚫는다? 그럼 얘는 이제 상한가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얼마요? 오천 원을 뚫게 되면 얘는 상한가구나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상한가 가는 길에 뭐 매도를 해도 되는 것이고, 그거는 각자 자기 그릇만큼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번 받고, 마지막으로 제가 좀 많이 물려있는 차바이오텍이 오늘 그래도 좀 강하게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좀 일봉상 이제 터닝을 하려고 하는 좀 모습을 좀 보이더라고요. 지금 얘 모습을 보면 지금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사이에 지금 예쁜 양봉을 만들어 놨으니까 내일장에 한 이, 삼 퍼센트만 좀 떠서 요 육십일선이 이만 사백 원이거든요. 좀 이, 한, 지금으로부터 한 천 원 정도 오르면 돼요. 좀 이만 사백 원을 강력하게 좀 뚫어가지고 이 차바이오텍에 마-, 물려있는 많은 분들이 좀 웃을 수 있는 좀 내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한번 쭉 나눠드렸고, 뭐 내일장에 말을 하다 보니까 다 뭔가 디데이가 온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. 하지만 아무리 이렇게 분석을 해봤자 <laughs> 분석을 해봤자 뭐가 꺾여버리면, 갑자기 시장이 흔들리고 꺾여버리면은 다 무용, 무용지물이다. 그런데 오늘 지금 코스닥이 오일선을 뚫고 이틀간 올라주면서 지금 오늘 개미, 개미들이 다 매도를 치고 외국인이 코스닥을 많이 매수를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일장에 혹시 감-, 팍 코스닥이 오르면은 지금 제가 디데이라고 말했던 종목들이 아마 다 튀어 오를 거예요. 그때 이제 현금화를 좀 잘 시켜놓고 또 다른 스텝을 좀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아, 오늘 장도 수고하셨고 정말 제가 바라는 대로 잘 되지 않는 주식시장이지만 내일만큼은 좀 바라는 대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